천안시 동남구에 위치한 희망의 마을 마을회관에서 권희태 정무부지사, 김득웅 도의원 등 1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해피타트 희망의 마을에 입주할 15세대를 환영하는 입주식이 열렸습니다. 이날 희망의 마을 입주식은 권희태 정무부지사의 축사를 시작으로 축하떡 커팅, 감사패 전달 순으로 진행됐으며, 특히 열쇠를 전달하는 순서에서는 참석자 모두 박수를 치며 함께 기뻐했습니다.
오늘 뭐 이렇게 기쁜 마음으로 이렇게 열쇠를 받고 또 여러분과 함께 같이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기쁘고요. 앞으로 여기 입주를 해서 제가 이제 우리 가정에 참 충실히 하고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이런 기쁜 마음밖에 없습니다.
2004년에 시작해 8년에 걸쳐 모두 자원봉사자의 참여로 만들어진 착한 희망의 마을. 사랑의 손길이 더해져 완공된 만큼 그 의미가 더욱 큽니다. 커팅식이 끝난 후 주요 인사들은 헌정세대를 방문해 덕담을 나눴는데요. 입주민 모두 새로운 보금자리에서 기분 좋은 일만 가득하길 바라봅니다. CNI 뉴스 김나은입니다.